네, 안녕하십니까. 뮤지컬 일테노레에서 윤이선 역할을 맡은 서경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너무 행복하고요. 어, 설레고 제가 너무나도 함께 작업하고 싶었던 선배님들 또 동료분들이 너무 많이 계셔가지고 아직 연습을 시작하기도 전인데 너무 꿈을 꿀 정도로 너무 행복해요. 빨리 연습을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선은 의대생입니다. 어, 근데 우연히 오페라를 접하게 되어서 조선 최초의 오페라 테너가 되기 위해 꿈꾸고 노력해 나가는 그런 인물입니다. 제가 이 종합예술인 뮤지컬을 하고 있잖아요. 저도 처음부터 뭐 노래, 연기, 춤을 다 좋아했던 게 아니었고 처음에는 노래를 좋아했다가 또 우연히 춤을 너무 사랑하게 됐다가 나중에 연기를 너무 사랑하게 돼서 결국에 지금까지도 뮤지컬을 하고 있는데 그런 것 같아요. 이선은 오페라 하나에 꽂혔으면 저는 노래, 연기, 춤 세 개에 꽂혀서 지금까지 <laughs> 뮤지컬을 하고 있습니다. 이선 캐릭터를 어, 표현하기 위해서 지금 열심히 레슨도 받고 있고요. 많은 관련 영상들을 어, 참고하면서 항상 이미지 트레이닝도 겸하고 있습니다. 설렙니다. 모든 게 매력적입니다. 제가 감히 말씀드리면 뭐 캐릭터, 스토리, 넘버 하나 빠질 거 없이 정말 모든 게 매력적이고 더 매력적이어질 예정입니다. 우선 제가 너무나도 존경하고 사랑하는 형님들과 같은 어, 이선을 하면서 배울 거에 대한 기대감, 설레임이 너무 크고요. 그리고 되게 뭐랄까 감개무량하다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누가 되지 않게끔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더 큰 폭의 어떤 상상을 어, 할 수가 있어서 배우로서 너무나도 즐거운 작업이고요. 창작이라는 것 자체가 심지어 어떤 그 방향성도 굉장히 많은 갈래로 이렇게 열려있기 때문에 더 큰 상상의 나래를 펼칠 수 있고 그만큼 더 구체적인 설정도 가능하고 본인의 어떤 생각이나 가치관이 이제 캐릭터에 투영이 되고 그 색깔이 담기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더 매력적이고 좋은 장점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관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희 일테노래를 통해서 관객 여러분들께서 감동과 재미와 행복만 가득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열심히 준비할 테니까요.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